믿음과 부끄러움과 계율에 대한 마음의 재산, 법을 닦는 맑은 현사들이 기리는 것이다. 이 도를 지혜로운 이 설에 밝혔으니, 이와 같이 하면 하늘 세상에 오르리라. 어리석으니 하늘의 날행 닦지 않고, 또한 보시를 칭찬하지도 않네. 믿고 보시하여 선을 돕는 사람은 이로써 피안에 이르게 되리라. 믿는 이는 진실로 사람 가운데 어른이요. 법을 생각하면 머무는 곳이 편안하리. 그런 일를 가까이 하면 뜻이 높아지리니, 지혜의 수명이 수명 중에 제일이라네. 믿음은 곧 도를 얻게 하고, 법은 열반을 이루게 하며, 많이 들으니 따르면 지혜 얻나니, 이르는 곳마다 밝음 있으리. 믿음은 능히 생사의 강을 건네 주고, 마음 단속은 뱃사공 되네. 부지런한 노력은 괴로움을 없애 주고, 지혜는 저 언덕에 이르게 하네. 믿음과 행이 있는 사람은 성인의 칭찬을 받고. 무의를 좋아하는 이는 모든 결박을 풀어버린다. 믿음과 계율과 지혜를 마음으로 행하면, 씩씩한 대장부 지혜의 언덕으로 건너가나니, 이로써 깊은 못을 벗어난다네. 믿음은 계율을 성실히 지키게 하고 또한 지혜를 얻게 한다. 있는 곳 어디서나 실천에 옮기면 곳곳에서 공양을 받게 되리라. 이것을 세상에 이익에 견주면 지혜와 믿음은 등불이 된다. 이 재물은 으뜸가는 보배이며 세속의 재산은 덧없는 것이니라 모든 진리를 알려거든 법서라는 것을 즐겨들어라 아끼고 탐하는 번뇌를 버려야 하나니 이것을 믿음이라 한다네. 믿음은 능히 강을 건네주고, 그 복은 빼앗기 어려우리. 잘 금지하여 도둑을 막으라. 그것은 소탈한 사문의 즐거움이라네. 믿음이 없으면 수행도 못하고 바른 말을 깎아내기 좋아한다. 비유하면 서툰 솜씨로 물을 기를 때 샘을 파서 흙탕물을 퍼 올리는 것과 같다. 현명한 사람은 지혜를 배워 맑은 물을 송상하기 좋아한다. 지 훌륭한 솜씨로 물을 깃는 것 같아 흔들리지 않게 하기를 생각한다. 믿음은 다른 것에 물들지 않고 오직 사람을 현명하게 할 뿐이다. 좋은 것이면 곧 배우고 좋지 않으면 멀리하라. 믿음은 나의 수레이건만, 이 수레에 탈줄 모르네. 마치 큰 코끼리를 길들이듯이, 자신을 길들이는 일, 가장 불용하다네 믿음의 재물과 계율의 재물, 제부끄러움과 남부끄러움의 재물, 들음의 죄물 보시의 죄물 지혜의 죄물 이것을 일곱 가지 재물이라 한다. 믿음을 따라 계율을 지키고 항상 청정하게 법을 관하며 지혜를 따라 그대로 실천하고 가르침을 공경하고 받들어 잊지 말라. 살아서 이러한 재물이 있으면 남자건 여자건 물것 없이 끝내 가난한 일 없나니 현명한 이는 진실을 잘 안다.